다이소에서 만날 수 있는 보습력 좋은 립밤들 소개해줄게. 직접 써보고 두 번 이상 구입한 제품들만 골라봤으니까 기대해도 좋아. 먼저 블리스텍스 민트멜론 립밤이야. 코코아 버터랑 시어버터가 들어있어서 보습력이 정말 좋은 편. 민트 멜론향도 달콤하면서 상쾌한데 민트치고 화하지 않아서 터서 아픈 입술에도 바르기 좋아. 가볍고 촉촉해서 매일 쓰기에도 부담 없음. 두 번째는 바세린 립 테라피 시리즈. 오리지널은 바세린 젤리가 듬뿍 들어있어서 보습력 최고야. 파우치에 쏙 들어가는 귀여운 사이즈라 휴대성도 good. 코코아버터 버전은 향이 살짝 더해져서 자기 전에 듬뿍 바르면 각질 진정 효과가 있어. 머지 렛츠 웨어링 립앤치크 키링도 빼놓을 수 없지. 애플레드는 맑은 레드 컬러로 생기있는 느낌을 주고 핑크링은 펄감이 정말 예뻐서 아이돌 광택 느낌 제대로. 블루밤은 온도에 따라 컬러가 체인지돼서 신기하고 영롱한 블루펄 광택이 있어. 키링으로 나와서 가방에 걸고 다니기도 편해. 마지막으로 밀크터치 디어싱 블러리 이펙트 스무드 터치팟 윈터모카. 차분한 모브 레드 컬러인데 입술 안쪽에 톡톡 바르면 정말 예뻐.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잘 어울리고 발색도 선명해서 강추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블리스텍스 민트멜론 립밤. 벌써 세 번째 구입했고 주변에 추천하면 다들 푹 빠진다고. 매일 쓰기 부담 없고 민트향이 그리 세지도 않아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 이번에 다이소 가면 꼭 구경해봐. 겨울철 입술 건강도 챙기고 지갑도 챙기라고.